드라이버의 tee를 꽂았을 때 공의 높이가 어느 정도가 가장 적합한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tee의 높이는 사실은 드라이버 헤드의 디자인에 따라서 어느 정도 결정이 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 같습니다. 먼저 드라이버의 클럽 페이스 면을 보면 이렇게 넓은, 위아래가 넓은 딥 페이스라고 하는 그 드라이버가 있는가 하면 드라이버 페이스가 요 정도로 얇은 shallow face라고 하는 드라이버도 있죠. 종류가 굉장히 많이 나오는 요즘 시대에서 tee의 높이를 몇 센치 꽂아라 이런 것은 사실은 의미가 없고요. 제가 생각할 때는 드라이버를 헤드를 바닥에 내려놨을 때 볼이 어느 정도 올라와 있는 tee의 높이가 좋은지를 말씀을 드리는 것이 훨씬 나을 것 같습니다. 지금 제가 바닥에 tee를 꽂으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드라이버는 딥 페이스로서 페이스가 굉장히 넓은 편입니다. 어떤 분들은 tee를 손가락으로 먼저 이렇게 꽂으시고 그 다음에 볼을 이렇게 올리는데요. 그렇게 하지 마시고요. 그러면 잘 들어가지도 않지만 또 볼을 한 번 더 올려야 되는 번거로움이 있습니다. 볼을 먼저 손바닥에 올리시고 손가락 사이에 tee를 놓으십시오. 그 다음에 볼을 이렇게 올린 다음에 손으로 같이 볼을 눌러서 들어가면 훨씬 잘 들어갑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tee를 꽂으시면 되고요. 자, tee를 일단 꽂아서 이 상태에서 보시면 지금 tee의 높이가 굉장히 이제 높게 꽂아서 후면에서 보시면 이런 형태로 볼이 한 5분의 1 정도만 클럽 페이스에 닫혀 있고 나머지는 다 클럽 페이스보다 훨씬 위에 위치를 하고 있죠. 이런 상태에서 볼을 치면 물론 백스윙에서 다운스윙하고 최하점에서 올라가는 시점이 정확하게 맞았을 때 클럽 페이스 정중앙인 sweet spot에 잘 맞을 수 있겠지만 대부분 이렇게 너무 높게 꼽다 보면 가장 많이 하시는 실수들이 클럽 헤드가 밑으로 파고 들어가면서 클럽 페이스 윗면에 맞게 되고 잘못하면 하늘로 떠올라가는 skying ball이라고 하는 부분이 생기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3분의 1 정도만 아랫부분으로 가고 윗부분이 살짝 떠 있는 이 정도가 가장 이상적인 tee의 높이입니다. 어떤 분들은 반 정도도 내리는 분들이 있고 어떤 분들은 아예 볼이 거의 클럽 헤드 윗면하고 거의 직선상에 맞도록 올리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그거는 이제 스윙의 스타일에서 또 다르고 또 본인의 그런 그 심리적인 영향에 따라서 내가 연습량이 없어서 떠 있는 볼을 내가 치기가 힘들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좀 더 많이 tee를 이렇게 낮추시는 경향들이 있는데, 그것은 옳다 그르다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 무엇이 옳고 그르다. 단 실수를 하게 될 경우엔 tee의 높이를 조절함으로 인해서 그런 실수들을 줄이실 수 있다라는 거죠. 자, 제가 드린 그 tee의 높이의 기준 좀 이해가 되셨나요? 일단 저 같은 경우는 앞서 말씀드렸던 3분의 1 정도가 그 헤드에 묻히고 나머지 뒤에서 봤을 때 살짝 올라오는 형태를 취하는데요. 그 이유는 어퍼 블로우로 드라이버는 최하점에서 맞는 것이 아니라 최하점에서 다시 올라가는 그 과정 중에서 임팩트가 되기 때문에, 그래야 또 볼의 탄도도 어느 정도 올라가고 비거리도 향상이 될 수 있어서 저는 그런 높이를 선호합니다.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스윙의 스타일을 완만한 스윙의 각인지 아니면 위에서 아래로 깎아치는 각인지에 따라서 tee의 높이를 조절해 보시면 구질이 확실히 달라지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마지막으로 tee의 높이별로 제가 샷을 해서 한번 쳐보겠습니다. 자, 제일 첫 번째는 tee의 높이를 제일 높게 하는, 잘못하면 skying 볼이 나는, 헤드의 머리 부분을 맞고 하늘로 또 올라가는 구질이 생길 수도 있는데요. 제가 한번 쳐보겠습니다. 두 번째, 정상적인 높이 3분의 1 지점이 정확하게 그 클럽 헤드 밑쪽으로, 그리고 나머지 3분의 2 부분이 위로 또 올라와 있는 이 형태의 그 tee 높이를 가지고서 제가 샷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tee의 높이를 최대한 낮춰서 볼과 헤드의 높이가 거의 일직선상인 높이에서 제가 한번 쳐보겠습니다.
tee의 높이에 따라서 차이점이 확실히 느껴졌다라는 것을 제가 받았는데요. 일단 볼의 높이가 높으면 높을수록 자칫 잘못하면 제가 몸을 이렇게 띄워서 칠 수 있겠다라는 느낌이 왔고, 무게중심이 오른쪽으로 많이 남아서 체중의 이동이 참 쉽지 않겠구나라는 걸 느꼈습니다. 그리고 정상적인 중간 부분은 당연히 제가 쳐왔던 스타일이기 때문에 굉장히 편했고요. 그리고 볼의 tee의 높이를 최대한 낮춰서 치는 부분은, 저는 앞바람이 불거나 할 때는 tee의 높이를 이거보다는, 이건 좀 너무 심하지만 약간 더 낮게는 합니다. 탄도를 낮게 치기 위해서. 그러면 런도 많이 생겨서 비거리의 손실을 막아줄 수가 있는데, tee가 3분의 1 정도가 볼에 묻혀 있고 3분의 2 정도가 위로 이렇게 반달처럼 올라온 이 느낌이 그래도 제일 편안하지 않을까라는 저는 생각을 해봅니다. 저는 그렇게 하는데요. 여러분들도 이 세 가지 스타일을 한번 실험을 해보시고 연습장에서 테스트 해보시고 tee의 높이를 선택을 하시면 좋은 그런 결과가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